하겠습니다.
네.
지난 겨울 가뭄에 나무와 낙엽들까지 메말라 있는 강원도에 요즘 건조한 날씨까지 덧붙여지면서 산불 위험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맞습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요. 대형 산불 위험주의보가 항상 공존하고 있는 시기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산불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산불에 대비해서 24시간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는 동해안 산불방지센터로 가보겠습니다.
산불은 소중한 생명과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드는 아주 무서운 재난입니다. 올해도 역시 많은 분들께 고통을 안겼고 우리의 산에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죠. 특히나 올해는 가장 길었던 또 가장 컸던 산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년 365일 산불 예방을 위해 그리고 신속한 대응을 위해 노력하는 주인공들을 만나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2017년 5월 강릉과 삼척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을 계기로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 특화된 맞춤형 산불 대응 조직을 구축하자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형 산불에 취약한 동해안에 꼭 필요한 산불 예방과 관리 시스템을 올 봄부터 운영 중인 동해안 산불방지센터로 함께 가보시죠. 예년에 비해 유난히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던 올 봄, 전무후무한 초대형 산불이 동해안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무려 열흘간 타오른 산불은 평생의 보금자리는 물론 약 3만 헥타르에 이르는 산림까지 모든 것을 태워버렸는데요. 그야말로 모든 걸 앗아간 그 자리엔 치유하기 힘든 상처만 남았습니다. 이곳은 강릉시 연곡면에 자리한 강원도 동해안 산불방지센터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상황 대응실인데요.
자, 여러분, 이곳은 상황 대응실이라는 곳입니다. 과연 이곳이 어떤 곳인지 궁금한데요. 들어가 보시죠. 어우, 여러분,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동해안 6개 시군 6,400대의 CCTV와 연결된 24대의 모니터를 통해 24시간 1년 365일 산불 상황 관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례지만 이곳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이곳에서는 지금 산불 위험 기간에 산불이나 이제 화재가 발생 시 어떤 상황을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축돼서 상황 시스템으로 확인을 해서 시군이라든지 유관 기관의 산불의 위험에 대한 정보라든지 발생 상황을 이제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강릉 시내 지역에서 화재 발생으로 의심되는 신호가 감지됐는데요.
제가 정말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셨던 거죠?
방금 강릉시 내곡동에 이제 화재가 발생했는데 혹시 산화일까 해서 상황을 관리했습니다. 관리했는데 산불은 아닌 거로 확인이 됐고요. 지금 현재 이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산불을 실시간 저희들이 관리를 할 수 있게 시스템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현재.
동해안 지역 산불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통합지휘본부 역할을 맡은 산불 방지센터.
이렇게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기존하고 다른 점은 이제 그 산불을 볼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됐고요. 그다음에 무인 감시 카메라가 볼 수 없었던 카메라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산불이 이제 발생 시 신속하게 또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 산불이 확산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이곳에선 삼척을 시작으로 동해와 강릉은 물론 양양과 속초, 고성까지 산불 관리를 아우르는데요.
네, 저희 강원도 동해안 산불 방지센터는 강원도 동해안 지역의 대형 산불을 사전에 예방하고 아울러 산불 발생 시 산불 유관기관의 산불 진화 장비, 인력을 통합 운영, 지휘하여 산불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2018년도에 강원도를 중심으로 산림청, 기상청, 동해안 6개 시군 등으로 구성된 전국 최초의 산불 대응 협업기관입니다.
어? 연구실? 여기 왜 연구실 있죠? 신기하네.
그런데 산불 방지센터에 웬 연구실이죠? 궁금한 건 못 참는 호준 씨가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센터 내 연구실에선 다양한 상황에서의 산불 실험을 통해 산불 확산 분석과 예측을 진행하는데요.
동해안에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동해안은 조금 그러니까 기후적으로 다른 지역과 또 다른 특성이, 동해안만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해안에서 예를 들어서 소나무의 잎이 얼마나 건조한지 또는 토양 수분이 계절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걸 통해서 산불에 가장 취약한 시기가 실제로 언제인지 그리고 어떻게 변해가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어떤 곳일까요?
여기 지금 빈자리가 굉장히 많은데요. 다 한 분이 앉아 계세요. 혼자 앉아서 뭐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아니 지금 여기 자리 텅텅 비었는데 혼자 앉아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상황 시스템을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각 기관에 있는 정보들을 여기 한 곳에서 받다 보니까 초기 대응에 대해서도 빨라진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각 기관에 있는 정보를 정확하게 받아냄으로써 유관기관에 대해서 협조 요청이나 조금 더 협업에 대한 부분이 강화되다 보니까 대형 산불에 대해서도 저희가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대응이 완벽하십니다. 하지만 완벽한 대응도 좋지만 불이 안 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요? 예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사실 올해 정말 너무 큰 산불이 났었잖아요. 그만큼 예방이 더욱더 중요하게 느껴지는데 올 봄 이 산불 예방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신가요?
저희 통합지원실에서는요, 동해안 6개 시군 지역에 담당 구역을 지정해서 산불 드론 감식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산림 취약 지역 내에 산림과 가까운 곳, 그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의 그 논밭두렁 소각이나 쓰레기 소각 등을 중점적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예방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동해안에 산불이 참 많았어요. 이유가 뭔가요?
동해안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교해서 실질적으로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서 봄철에 고온 건조하고 빠른 풍속이 특징인 양간지풍 탓에 대형 산불의 위험이 매우 큰 실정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쪽 동해안 지역에는 대형 산불이 한번 발생되면 지형이 험해서 평지 산불이 발생되면 평지보다 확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대형 산불로 이어질 위험이 많이 큰 상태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것만큼은 꼭 지켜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당부 말씀 한마디 카메라 보고 해주시죠.
산불 예방을 위해 산림 내 가까운 곳에서는 소각 등을 하지 말아 주시기 바라며, 입산 통제된 구역에는 출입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며, 산림 내에서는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행위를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도민분들의 작은 실천이 큰 힘이 돼서 우리 강원도의 산을 푸르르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산불 발생의 원인은 사람의 실수로 인한 실화성 산불이 대부분으로 시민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산불을 예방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주의가 필요한 산불. 산불 조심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데요. 산불은 무엇보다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강원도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의 70% 이상이 인재였습니다. 소각 부주의나 담뱃불로 인한 화재였는데 그런 만큼 우리 모두가 더 신경 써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정말 아차하는 순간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는 15일까지 봄철 산불 기간입니다. 이 기간 특히나 더 산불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네. 자, 영동 소식까지 전해드렸고요. 생방송 강원365 잠시 뒤에 이어갑니다.